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박뚜기입니다. 이사 온 지 어엿 얼마나 됐니? 일주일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. 시끄럽다고요? 오늘 제가 불닭볶음면과 타코야키를 먹을 거예요. 아 그리고 진짜 홀리 쉣이다. 불닭은 자고 약간 살짝 뻑뻑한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 너무 촉촉하면 돼. 약간 이제 살짝 요런 때깔, 요런 때깔, 여러분들 요런 때깔. 이거 보여? 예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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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렇게. 네. 어우, 안 되겠다. 오늘 내가 아주 박살을 내줄게. <laughs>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Oh my god. 어우, 먹고 싶었지 않니? <laughs> 스트링 치즈 2개 넣고 전자레인지 2분 돌린 이 불닭이 진짜 최고다. 쭈꾸미. 오! 아, 요렇게. 우와. 어. 나 진짜 이 조합을 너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아마 꽤 됐을 텐데 1년 넘었지 않았나요, 이거? 타코야끼다가 불닭 먹은 거? 파맛. 불닭을 먹을 때 갈릭이나 치즈 맛도 너무 괜찮은데 진짜 파라 한번 꼭 먹어봐요. 진짜 파라 진짜 맛있어. 품격이다, 품격. <laughs> 콘소메. 콘소메도 맛있다. 응. 아, 행복해. 어우, 행복해. 진짜 행복해. 아, 야미.
와, 이거 면이 그 치즈에 굳어져갖고 안 퍼져. 제가 또 디저트 가져왔잖아요. 네. 이 소시지는 그 찜질방에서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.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진짜 너무 많거든요. 저희가 이제 데시벨 베이커리를 오픈한 지 거의 진짜 한 2달쯤 다 돼가고 있습니다. 한 달 반? 2달? 거의 그 가까이 되고 있는데 뜨거운 성원에 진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고요. 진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정신없이 준비를 하고 이제 정신없이 이제 또 오픈을 하고 이제 또 정신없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맛있게 드셔주시고 정말 좋아해주시고 긴 시간을 또 기다려주실 만큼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뭔가 되게 볼 때마다 기분이가 뭔가 뭔가거든요, 사실.
기분이가 뭔가거든요, 사실.
아무튼 제가 이거를 이제 하면서 이제 이사도 겹치고 뭐도 겹치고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, 진짜로. 최근 들어서.
뭐 누구도 만나야 되고 누구 만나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어디 미팅 가야 되고 외부 일정도 쳐내야 되고.
막 하다 보니까 돌이켜보면은 성장한 만큼 유튜브를 운영을 했어야 되는데 뭔가 그게 안 된 것 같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도 막 저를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계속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이 있어서 진짜 제가 한편으로 진짜 너무 진짜 나는 진짜 실력에 비해 너무 잘 됐다.
진짜 나는 실력에 비해 너무 잘 됐다.
나 실력에 비해 너무 많이 사랑을 받고 있다. 나 진짜 난 뭘까? 나 진짜 뭘까? 여러분들 뭐예요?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주는 거야? 너무 감사해요. 말하면서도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울컥해주고 막 그러네. 그건 있어요. 사실 내가 시간을 더 쪼개서 뭐 자기 개발도 할 수도 있고 내가 영상 촬영 더 할 수도 있고 뭔가 더 할 수 있는데 나는 뭔가 그렇게 생각한 만큼 열심히 노력은 안 했는데 왜 벌써 지치냐 이 말인 것 같아요. 나 아닌 자책 아닌 자책을 좀 하는 것 같아. 다른 같이 일하는 분들을 보면은 저분은 정말 이렇게 더 열심히 하고 자기 일에 대해서 정말 멋있게 이렇게 또 펼치고 있는데 나는 뭔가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벌써 지치지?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나 뭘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벌써 지친다 이 말이야. 난 그게 싫었던 거야. 그래서 최근 들어 뭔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이제 최근 들어서 영상에도 뭐 여러분들과 뭐 이런저런 얘기는 했겠지만은 이런 속마음 얘기를 했던 일이 많이 없기도 하고 내 유튜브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창구인데 뭐 인스타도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창구에 있어서 제가 뭔가 허심탄회한 얘기? 서로 이렇게 막 까놓고 뭐 할 수 있는 얘기? 그걸 많이 안 한 것 같더라고. 나는 뭐 여러분들을 재밌게 해주고 싶고 웃기게 해주고 싶고 막 재밌는 썰 들려주고 싶고 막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사실 이런 얘기도 뭔가 한 번쯤은 그냥 털고 싶어서 친구들끼리도 뭔가 야, 나 요즘 좀 이런데 아씨 왜 이럴까 막 친구들끼리도 막 야, 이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는 거란다. 뭐 고작 그런 걸로 할 필요 없어. 당장 일어나서 맛있는 밥이나 먹고 힘내서 다시 해보자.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. 저는 이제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주변에 아무도 없잖아. 그래서 막 그냥 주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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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얘기를 그냥 나오게 되는 것 같아. 사실 그냥 땡깡 부리고 싶었던 것 같아, 여러분들. 나 좀 땡깡 부리고 싶었어 오늘은. <laughs> 어때 좀 나의 귀여운 땡깡 어떠셨는지. 아, 얘기하고 나니까 뭔가 후련해진 것 같아. 후련해졌다. 갑자기 뭔가 도파민이 오르는데? <laughs> 아, 이거 소주 까야 되나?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서운하지 않도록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입맛을 내가 책임져 줄게요. 알겠죠, 여러분들? 마지막 한 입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간만에 맛있는 조합 타코야키와 불닭볶음면을 먹어봤는데요. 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다. 아, 진짜로. 뭔가 오늘 저희 땡깡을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분발을 해서 재미난 컨텐츠 여러분들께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저를 진짜 뭐 그래도 편하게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 귀엽게 봐주시고 사랑스러워해 주시고 재미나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제가 진짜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앞으로도 기깔나게 아주 맛있게 한번 띠댕겨 볼 테니까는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무튼간 여러분들 있기에 내가 있고 내가 있기에 내가 있다. 요즘 길 가다가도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는데 사진 찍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사진 찍어드릴 수 있어요. 근데 다만 특수한 상황에서는 제가 잠시 조금만 양해를 또 할 수 있으니까요. 제가 뭐 편이 있으면 언제든 편히 오셔가지고 사진을 또 한번 찍어달라고 요청해 주셔야 되니까 뭐 아는 척 해줘도 너무 좋고요. 뭐 포옹, 허그, 뭐 손잡기, 뭐 볼뽀뽀까지는 제가 해드릴게요. 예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그럼 더 다음 더 재미있는 걸 보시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주시면 맞다. 그럼 더 다음 더 재밌어 봐요. 그러면 안녕. 하나, 둘, 셋, 시작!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, 진짜로.
꾸밈 없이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볼 수가 있는 사랑하는 오뚜기들과 박뚜기 박뚜기 뚜기 뚜기 박뚜기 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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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뚜기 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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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뚜기 뚜기 박뚜기 박뚜기.